예, 시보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쪽 끝에 시접을 1cm씩 줘야겠죠. 자, 그래서 재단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이 보셨죠? 그냥 시보리 붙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수업을 통해서 완성도 높은 시보리를 달아보자는 게 목표지요. 바이어스를 했을 때도 바이어스를 다려 가지고 해봤던 분은 그 효과에 대해서 아시는 것처럼 시보리도 한번 다려서 해보십시오. 다릴 때 이렇게 벌려진 부분과 접치진 부분이 있다면 접치진 부분은 늘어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벌려진 부분은 원래의 완성선만큼 늘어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려 주실 때 이쪽으로 늘리면서 다려 주십니다. 늘리면서 다려 주십니다. 이렇게 이미 모양이 내가 원하는 시보리 형태로 되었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기성품이 요꼬 시보리라는 게 있죠. 좁은 폭으로 해서 안쪽은 촘촘하게 돼서 안 늘어나게 만들어 놓고 바깥쪽은 느슨하게 해놓은 요꼬 시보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 요꼬 시보리를 안 쓰니까 내가 요꼬 시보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가에는 늘려주고 뭐 시보리 하나 달면서 다림질까지, 그죠? 근데 바이어스도 한 거와 안 한 거의 차이를 아시는 것처럼 여기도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늘려서 해주십니다. 이게 왜 100%가 아니니까, 100%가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옷을 만들고 나면 다려야 되죠. 그 다리는 거를 지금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리. 그러면 이미 목선이 예쁘게 자리를 잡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뒷중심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는 분이 많이 계시죠. 저는 뒷중심에 안 하지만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럽니다. 이게 덜 당겨졌다라는 거죠. 이제 재봉을 하면서 조금 더 당기겠지만 일단 이렇게 쭉 늘려서 해 놓으십니다. 그리고 모든 원단은 다 다려 주십니다. 나중 완성하고 나면 다리기 힘듭니다. 다려 주시고, 뒷판은 트임이 없으니까 이 옷은 좀 큽니다. 이렇게 면티를 하기에는 성향에 따라서 아주 싫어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려주시고 앞 트임 분량, 자, 완성선으로 접어주시고 1cm 접으십니다. 이제 왜 접는지는 아시죠? 오버로크선 보이지 말라고. 3cm 접어서 다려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버록 없으신 분들은 그냥 재봉으로 하시면 됩니다. 올이 안 풀리기 때문에 재봉선을 그대로 재봉을 해버리시면 올 풀림이 없어서 입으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절개가 있었죠. 절개를 우리는 오버록이 있으신 분들은 오버록으로 연결하실 겁니다. 요 두 개를 잡아 가지고 그냥 오버록으로 쭉 연결을 해 버릴 겁니다. 그래서 다림질만 잘 해주고 뭐 굳이 해주시려면 상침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 오버록 대신에 그냥 재봉하시고 한쪽으로 눕혀서 상침 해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버록 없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쌈솔 통솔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원단이 부드럽기 때문에 이렇게 몸에 슬키고 뭐 이런 것도 없고 올풀림도 없고, 예, 그리고 싱글은 벌써 이렇게 꼬이죠. 이렇게 꼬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붙들고 있을 여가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렸죠. 다리자마자 이렇게 바로 꼬입니다. 그러니까 붙들고 있을 여가가 없으니까 재단하고 다림질 끝나면 바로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